안녕하세요, 앱톡입니다. 스마트 센서로 골프장의 느낌을 그대로 체험할 수 있는 체감형 골프 게임 골드볼을 소개해드릴게요. 골드볼은 국내 최초로 구현되는 스마트폰 센서를 이용한 체감형 게임으로 실제 골프를 치는 동작을 스마트폰을 통해 트레이닝할 수 있도록 개발된 앱인데요. 스마트폰형 골프 시뮬레이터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다양한 연습 모드와 재미를 결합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골드볼에서는 니어핀 모드, 콤보샷 모드, 장타 모드, 퍼팅 모드 등 다양한 플레이와 또 서버를 통한 온라인 게임이 가능한데요. 3D의 액티비티한 화면을 통해서 게임을 좀 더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골드볼에서는 그립, 어드레스 스윙, 백스윙, 다운스윙, 피니시 등 어드레스 자세와 스윙에 대한 정보까지 아주 자세하게 이미지와 텍스트로 제공하고 있어서 골프를 처음 접해보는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네요. 골드볼을 통해 스크린 골프의 매력을 이제 집이나 회사에서 틈틈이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Tstore에서 골드볼을 검색해보세요. 지금까지 앱톡이었습니다.